아로니아가 떫다고? 맛없다고? 이렇게 먹어봐. 야, 다들 아로니아 왜 그렇게 싫어해? 떫다고? 맛없다고? 아니, 근데 있잖아. 그 맛없는 아로니아를 우리가 왜 굳이 먹어야 하는지 알아? 오늘 내가 진짜 속 시원하게 알려줄게. 잠깐! 좋아요, 구독 누르고 보는 거지? 일단 아로니아가 왜 떫은지부터 짚고 넘어가자. 아로니아는 원래 떫은 맛이 강해. 그래서 그냥 생으로 먹으면 으액 소리가 절로 나오지. 근데 이 떫은 맛을 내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. 항산화 효과는 기본이고 심혈관 질환 예방, 눈 건강, 피부 건강까지 챙겨준다니까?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이야. 그럼 이제 맛없어서 안 먹는다는 핑계는 넣어둬. 떫은 맛 때문에 안 먹는다는 사람들 다 방법이 있다고. 제일 쉬운 건 냉동실에 얼려 먹는 거야. 얼리면 떫은 맛이 좀 덜해져. 아니면 살짝 가열해서 먹어도 좋아. 육십, 칠십 도 정도로 가열하면 영양분 흡수율도 높아진대. 어때, 꿀팁이지? 아, 그리고 아로니아 청 만들어 먹는 것도 강추. 아로니아랑 설탕이랑 일 대 일로 섞어서 삼 개월 정도 숙성시키면 진짜 꿀맛이야. 물에 타서 마셔도 좋고 요거트나 우유에 섞어 먹어도 good. 아니면 아로니아 주스나 스무디로 만들어 먹는 것도 방법이지. 우유, 검은콩 가루, 바나나 넣고 윙 갈면 완전 든든하고 맛있어. 꿀팁이야 이건. 서양에서는 아로니아를 황제의 열매라고 부른다잖아. 동양에서는 아로니아 먹으면 늙지 않는다는 속설도 있고, 우리 몸에 좋은 건 말할 것도 없고, 이제 아로니아 안 먹을 이유 없겠지? 자, 오늘부터 다 같이 아로니아 먹고 건강해지자. 당장 마트 가서 아로니아 사와서 냉동실에 넣어두는 거야. 알았지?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 들고 올게. 안녕.